어!
그래.
오르 왜 가만히 있지? 오!
오! 아, 바로 여기 옷.
아오니 친구 있어.
어, 나 여기 옷 됐어.
아니 아흔 두 명 있음 씨발.
아, 한 명 더 들어와. 아, 인, 들어왔네? 나이스.
<laughs>
어? 안 돼. 좋은 아침. 오늘 시험이 있어요. 모두 열심히 공부하셨나요? 아니요. 시험 점수가 떨어지면 집에 가지 않아? 에?
오!
오!
헉!
아!
개 뜬금없네?
아오니 소세지.
What is this monster? 와우, 씨.
아! 아호호. 안 돼. 워 서치.
First class search.
아오니 소세지.
와, 개, 야, 개살벌하다.
방금 무슨 일이 있었나요?
What just happened?
춤추고 있냐?
어!
왜 왜 왜 왜?
앞에 앞에 앞에.
<laughs>
<laughs> 어, 밖으로 밖으로 가네.
아, 존나 깜짝 놀래, 나.
아니 엉덩이 오.
<laughs>
아니 추적 목소리 추적 소리가 개 무섭네.
가자 가자. 지금 가야 돼. 지금 가야 돼. 라이트는 그냥 계속 켜는 건가?
그런 듯? 제한 없나 본데?
저
어.
오!
와!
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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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오, 개 깜짝 놀랐네.
숨어.
뭐 저렇게 저렇게 나오냐? 그냥 나가 사라졌는데?
그래? 그러네. 너 어디 있음?
나 아까 거기 그대로.
아이?
아이?
왜 없지, 아오니가?
오케이. 벽을 뚫고 돌아다니는 게 어이가 없네.
개너무하다, 개너무해. 응, 이 층 있다.
이 층? 이 층 한번 가볼까?
오케이, 그럼 우리 일 층 올라가.
어? 하나 찾았네 누가.
뭐야, 무슨 소리야? 오. 인형 찾는 거지, 우리 지금?
어. 닌교를 찾아야 돼. 닌교 사가스나캬. 어! 어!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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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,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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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이거구나.
냠냠. 어! 이걸 또 갖다 놔야 되나?
뭐야? 어디 갖다 놓는 거지?
이거 무슨 길이 떠. 무슨 얘 잡으니까.
아, 그래?
어디로 어디로 가라고 나와 있어.
음.
아니 아 아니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은데.
예?
한 마리가 아니라고?
한두 번이 아니야.
여기도 여, 여기도 한 마리 있긴 해.
<laughs>
어, 아 여기 들어오면 수집되네.
음.
나도 하나 찾았어.
오. 어, 어, 뭔데 뭔데?
오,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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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얘네 일본인들 지금 죽었대 막.
큰일 났다.
빨리 시켜줘야 돼.
아, 시킬 수 있음?
이거 끝나면은 한번
음.
어, 정성원 나도 찾았어, 뭐.
목표 다 하면.
어?
아, 이거 뭐야, 동전이야. 아이.
돈, 돈. 여기 막 문 뚫고 다니는 흔적도 있네.
이거.
이 층, 이 층에 있으려나?
음.
아오니가 어딘지 알아야 되는데.
그니까.
아, 한 마리가 아니랄까?
아, 깜짝아.
어, 아, 깜짝.
아우, 씨.
아, 깜짝. 아씨.
오!
오!
어 뭐야 뭐야 뭐야. <laughs>
어 무슨 소리.
야 근데 얘다 얘 얘가 가져왔어.
이게 안전지대인가?
얘가 가져왔어.
나 숨었어, 나 숨었어.
아 휴. 와.
끝났다 끝났다.
어 잠깐만. 난 나한테 온다.
어.
어 살았어.
어? 오.
나이스.
야, 흰색 글씨를 안 보여.
어 세컨 클래스 짐.
짐.
자임.
아이.
게임.
오.
뭐야 나 이거 처음 봐.
뭐야 이거?
뭐, 이 어?
어?
삼 인칭 다 되네?
폴 폴가이즈야?
너 서... 어, 야, 밑에 봐.
어 미친.
어 미친 아오니 개 많아.
살아남았는데요?
아 쟤가 쫓아오는구나.
아.
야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?
누구를 따라가는 건가 아니면 그냥 쟤가 지 혼자 움직이는 건가?
아니 저 저 빨간 빨간 저거 조명.
아.
야, 오를 잘 끌어줘야 하네.
어 너다, 너다. 끝부분으로 가야 될 듯?
지니어스, 지니어스 행동.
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 근데 부딪히면 어 나야, 나야.
아니 니마 아 다 끊어먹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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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, 개트롤이네, 씨.
아, 아 왜 이렇게 들어 개트롤이네. 미안해 각자 도생해야 된다.
피해야겠다.
계속, 계속 바뀐다, 이거.
미안해 얘들아. 미안해 얘들아 각자 도생해야 돼.
아우!
어 뭐야 맞아도 한 방에 안 죽네?
그러니까.
아야 한 명 죽었다.
야 밑에 떨어졌어.
한 명.
<gasps> 야 쳐다보는 거 봐. 개무서워 저거.
와, 오, 얘 저
우와.
오 미친.
달려드는 거 봐.
우와.
야 존나 무섭다.
어.
아 끝났다.
어
오케이.
휴.
끝났다. 휴.
우후.
뭐 이런 게 다 있네.
대박인데?
아니 일본인들 우리 걱정해 주는데 위험하다고.
아니 저
<laughs>
아부나.
또 서치야?
터치 투 영상에서 살아남.
Where is the karaoke? We gonna find the karaoke? Oh my kami-sama.
이 저 영화가 뭔가 했는데 다스카타 이지랄.
<laughs> 어 자일리토로니.
좀 들린. 오! 돌진하냐?
얜 돌진.
오! 돌진해, 돌진해, 돌진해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어 여기 안전지대인가 그럼 여기는?
안전지대일까 아마?
아마도?
어 안전지대다.
어.
음.
흥.
아이.
<laughs> 어 깜짝이야 씨.
역시.
아 씨.
아니 지가 아니면서 <laughs> 지가 아닌데 나 뭐 놀라?
양코를 보고 개놀랐네. <laughs>
일단 주워.
오!
오!
끄 끄 끄 끄.
이 새끼 어디 떨어져, 씨!
개뛰어, 개뛰어.
오 쉣. 아, 네.
어?
난 님 앞에 있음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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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!
죽었어?
죽었어. 이렇게 숨으면 안 되나? 어.
오, 엄, 열두 마리인데요?
어.
오,
지금 얘네 둘밖에 없어 지금.
어, 갔냐?
와.
오!
양각인데?
아우!
쟤 근데 돌진하기 전에 살짝 멈춘 멈추던데? 어 맞네, 맞네.
살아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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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얍.
어, 어, 주.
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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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다.
와, 이걸 살아? 이거?
몰라?
없겠지?
왜 점점 가까이 오지?
어, 책이다.
오, 책.
왜 점점 가까이 오지?
없는 것 같은데? 어! 어, 님!
정성훈 내 뒤를 봐줘.
오케이, 내가 뒤를 봐줄게.
이 층 갈까?
오! 달린다 달린다.
어, 야, 바닥에 책, 책 있는데?
책 있었어 방금.
형준이? 어.
어, 봤어 봤어.
지금 두 마리 다 형준이한테 있어. 와, 저거.
진짜 리스폰 보니까
아, 저기 깼어 깼어 깼어.
안 돼!
아싸 던파밍 개꿀.
<laughs> 야, 다른 애들 다 나갔네.
얌마.
어.
<laughs>
쟤는 그래도 쉬운데.
쟤는 그래도 빨간색 눈에
그래만.
어, 아, 숨, 숨어도 되나?
보이니까.
어.
어?
어?
한번 스-
오!
하이? 와 이빨 보소. 건치도 건치.
<laughs> 갔다 갔다.
가냐 이 새끼야?
<laughs> 아이, 비킹.
삐킹 삐킹 삐킹. 어? 어?
뭐라?
어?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
대놓고 숨어도 안 걸리나?
안 걸림.
자일리토론이 개멍청해가지고.
예.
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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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. 어.
어!
어! 어, 살았다. 와.
어.
근데 이거 왜 안 죽냐 이거 진짜?
어!
어? 죽었다. 너무 양 너무 양심 없으면 죽네.
음. <clears throat> 버그. 야, 나 얼굴 찌그러져 있는데 이거 뭐임?
어떻게 한 대 쳐맞았노?
<laughs>
나 개 찌그러져 있는데?
<laughs> 오엠지.
삼 학년 시구미 아오니 센세.
블루 블루. 설마 일 라운드에 뒤지는 새끼 없지?
<laughs> 와, 이케맨 씨발.
에이.
아니
존나 잘생겼네.
어, 눈이 이상한데?
눈이 이상.
어우.
<laughs>
안돼. 베이컨 채드. 어.
그래.
오르 꼬르마까.
맞지 맞지.
아 저 위에 개 빡치네.
<laughs>
정상. <laughs> 가슴 털이 존나 열받네.
<laughs>
어?
어?
왜 가만히 있지? 어
오.
오!
<laughs> 어이 어이.
오, 한 명 이 층 올라갔어.
어, 본다 본다. 쟤 본다 쟤 본다. 어, 어떡해 어떡해.
오, 어떡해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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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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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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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찾아 빨리 찾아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야, 테이블 좋은데?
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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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얻으면
나 눈 마주쳤어.
또로롱.
되는데.
야, 쟤 입구 막고 있어. 아오니.
<laughs>
어, 앵클 브레이크하라고.
아, <laughs>
<laughs> 드립을 치라고 와.
아, 아, 어디야 입구가.
좋아.
평화롭노.
별로 없는데?
어, 여기구나. 어, 아닌데? 야, 여기 하나 더 있어, 인형. 어, 님들 안돼 안돼 안돼. 나, 나 이거 나 인형이야.
너 쫓아가는 건가 이거?
너 나한테 왔어, 나한테 왔어.
내 바로 뒤에서.
어, 깜짝이야 씨.
내 여기서 어그로 끌어볼게.
나 그냥 숨어 있어.
어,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. 가 가 가.
가고 있어.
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.
지금 지금 지금
가 가 가. 계속 가 계속 가.
달릴게.
어 아오니 생각보다 빠른데? 어씨.
오케이.
오케이. 오우 씨. 이거 소화전으로 개 패면 안 되나 그냥? 소화기로?
소전 던지면 얼굴 찌그러지는 거 아니야? 방금 아까 내 앞.
우와! 뭔데 뭔데? 나야?
저 잘리.
야, 나야, 나야, 나야. 좆됐어, 나. 나야, 나야, 나.
어 어? 갔는데?
어떻게, 어떻게. 아, 나, 나한테 오고 있어, 지금.
오고 있다고? 아 그쪽?
나 굴러 갈게, 나 굴러 갈게, 나 굴러 됐어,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쭉 옆으로 옆으로 피해.
나, 나 스태미나 없어, 나 스태미나 없어, 스태미나 없어.
여기 여기 숨는 데 있음 여기. 여기 숨으세요.
어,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나 스태미나 없어가지고.
야, 여기 플라스크 두 개인데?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저거로 어 어그로 아니야, 아니야.
잠깐만, 나 들킨 것 같은데?
됐 됐어.
아.
어! 엄.
아.
응?
뭐야, 뭐야, 뭐야.
우와!
오! 어?
돈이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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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자일리톨. 오! 존나 살벌하다.
어 병 하나 찾았다.
아니, 안 보였잖아요. 꺼지세요.
병 하나만 더 찾으면 돼.
갔다, 갔다.
이거 넘어가면 살아나지 않을까?
어, escape.
Escape. 어?
오잉?
탈출? 뭘 위한 찾는 거지?
아, 나 이거
오!
뭐야?
뭐야, 이거?
이거 딱 봐도 그거잖아. 더 미밍이잖아. 뛸 준비해라.
아, 뒤에 달려오나?
뛸 준비. 뛸 준비해라.
뒤에 애들 다 모이면 다 달려오는 거 아님? 그 이상한 애들까지.
뛸 준비. 뛸 준비해라.
뭔가?
헤이!
어 소리가 오!
헉! 오! 나, 나 없어.
<laughs> 달린 거 개웃기네.
뭐야 이거?
엥?
어 뭐야?
런!
야 제발 저리 좀 비켜.
오.
어? 어.
개 달려 그냥 개 달려.
<laughs> 뒤에 개웃기네.
어. 야 왜 얘네 너무 빠른데? 어떡해 이거? 아 점프.
점프.
아!
이거
너무 빨리 뛰었어.
이거 아니 족밥인데요?
이게 다야?
오케이. 어 점프가 생각보다 낫네.
아니 이게 점점 돌아가서 그럴걸?
음. 오!
오 씨발 놀래라.
오! 오 그렇지.
그래, 이래야지. 그나마.
점프. 오씨 어 생각보다 빡센데? 어어 점프로 피하고. 그렇지.
<laughs>
피하고.
아오니 그냥 뚫고 오는 게 개웃기네.
어씨. 아 아 개웃기네. 어 됐다, 됐다.
족밥인데?
휴.
족밥이네요. 이거 깨면 아오니 머리 주면 안 되나?
<laughs> 도망가.
좀 한번 봐주고. 오 쉣.
우와!
야 창문 밖에 봐봐. 아니 이게 부딪힌다고 부딪힌다고 뒤로 가는 게 아니었네?
어 씨 개빡센데? 어 씨. 아아아. 피가 닳아, 피가 닳아.
음.
아아. 어 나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다.
뭐임?
이 새끼 뭐야? 아오니 아오니 새끼가 왜 이렇게 못해?
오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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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I can't stop, I can't stop.
아!
아.
씨 죽었어.
<laughs>
뭐 하시나요?
아.
오, 출구, 출구, 출구.
오 빛.
아 좀만 더 가면 됐는데.
빛.
배치.
아이.
내가 히로시 엔딩이네.
배치.
혼자 살아남았어. 히로시 맞네.
내가 희생해줬어.
이러고 끝이야?
과학적으로
아오, 그냥 끝이야 이렇게?
자,
개똥겜.
과학적으로 귀신 따위 있을 리가 없잖아.
여기까지 하고요. <laughs> 정성은 뭔 짓이냐? <laughs>